밸런스 게임이라고 하세요? 그럼 카레맛 똥이랑 똥맛 카레 중에 뭘 선택하시겠어요?
첫 번째.
그래서 50%의 확률을 뚫었어요. 100억이 생겼다.
아, 행복하다.
그럼 뭐라고 싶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우리은행에서 근무하고 있는 우현수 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정 계장입니다. 아, 오랜만에 만나죠.
시간적으로 보면 좀 오랜만이긴 한데 금방금방 뵙는 것 같아요.
네네. 그만큼 우리가 바쁘게 살지 않았나 싶은데.
맞아요. 어떻게 시간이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반팔 안 입고 오셨네요. <laughs>
갑자기 <laughs> 가을 지나서 갑자기 겨울이 갑자기 됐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진짜 반팔 입고 살짝 나왔었어요. 다시 들어갔어요.
반팔 입고 나왔었어요, 오늘?
왜냐하면 또 따뜻하니까 은행이.
오늘 너무 추워졌어. 가을 아니고 지금 겨울 같아, 약간.
그니까요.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반팔 입어도 진짜 괜찮았거든요. 그냥 나왔다가 출근하다가 출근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갔다 왔어요.
근데 올 겨울은 진짜 춥대요. 최강 한파가 온대요.
근데 왜 항상 매년마다 최강의 한파라는 거예요? 그럼 계속 계속 기온이 내려가고.
아, 못 받아치겠다.
<laughs>
질문 던지세요. 댓글로 누가 달아줄 거야.
이과분이 계시면 답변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장님 혹시 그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세요?
밸런스 게임은 모르겠어요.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중에 선택하는?
비슷한 거, 선택하기 애매한 거? 이런 거 하는 거는 본 적 있어요.
둘 중에 하나. 그럼 카레맛 똥이랑 똥맛 카레 중에 뭘 선택하시겠어요?
첫 번째.
카레맛 똥이요? 맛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아니야. 이렇게 되니까 또 모르겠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계장님을 밸런스 게임을 즐겨 하시나 봐요.
똥맛 카레. 즐겨하진 않고 즐겨봐요. 웃튜브 채널에도 보면은 그 초면에 실례지만 저희가 하는 컨텐츠 있잖아요.
아, 네네네.
거기도 보면 밸런스 게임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뭔지 알죠?
그럼 오늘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좋죠. 하나, 둘, 셋.
50% 확률로 100억 받기.
50% 확률로 100억 받기.
차라리 나도 그냥 50% 확률로 100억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맞아요.
안 되면 지금처럼 살면 되는 거고, 받으면 한번 누려볼 수도 있는 거잖아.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1억을 받는다고 해서 삶이 많이 나아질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1억은 저희가 열심히 일을 하고 하면 좀 뭔가 만져볼 수는 있는 돈인데, 100억은 사실 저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만질 수 있을지 잘 모르잖아요.
현실성이 있는 금액이다. 그렇지. 그쵸.
그래서 한번 저는 100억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원래 밸런스 게임이 좀 현실성이 없어요. 뭔지 알죠?
아, 네.
그러니까 밸런스 게임이죠.
맞아.
하나, 둘, 셋. 10년 전 과거로 가기.
10년 전 과거로 가기. 오, 이것도 똑같다.
왜 과거로 가고 싶으세요?
그냥 후회되는 것들을 조금 고쳐보고 싶어요.
어떤 게 후회되세요?
예를 들어, 아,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볼걸? 계장님은요?
저는 뭔가 바꿀 수 있는 건 좀 바꾸고 싶고, 미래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 뭐 간다고 해서 바꿔봐야 뭔가 저도 그 엄마 아빠 말씀을 좀 잘 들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러면 제일 바꾸고 싶은 거.
근데 사람은 똑같으니까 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가도 똑같이 여기 앉아있지 않을까. <laughs> 맞아요.
네, 사람이 어디 가겠어요? 비슷하겠지 뭐.
비슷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고구마 100개, 컴퓨터 버퍼링?
고구마 100개 먹음. 네.
둘 다 답답한 건 매한가지긴 한데 생각이 좀 안 나는 단어들은 지나고 나면 생각이 또 나잖아요. 이게 일 처리하다 보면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그쵸.
근데 컴퓨터가 난 분명히 지금 막 200만 원 뽑았는데 갑자기 20만 원 뽑히고 막 내 공 하나가 어디 간 거지?
아, 그런 적 있어, 저도.
막 이런 적이 있어요.
나 분명히 진짜 내 손은 공을 다 쳤는데 덜 뽑혀서 고객을 화나게 한 거?
분명히 다쳤어요. 화가 나셨나 봐요, 많이. <laughs> 그치.
그쵸. 자기는 200만 원 사달라는데 내가 20만 원 쳐줬으니까 얼마나 화가 나요, 거기서.
진짜 그럴 때가 있어요. 멍청한 건. <laughs> 네.
<laughs> 저는 그런 적 있어요. 무선 마우스 안에 건전지 넣잖아요.
네.
근데 이게 언제 닳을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 마우스를 갑자기 손님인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하필 또 저기 찾으러 가면 건전지 사는 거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정말 죄송하다, 잠시만. 한 다음에 뛰어나와서 사온 적 있어요.
아, 진짜요?
마우스가 멈추는 거 진짜 최악이더라고요, 그거는.
뭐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무것도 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 진짜.
<laughs> 하나, 둘, 셋. 목 디스크.
목 디스크. 제가 허리가 안 좋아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입원도 했었고 해갖고 그 고통을 알기 때문에 차라리 모르는 목 디스크가 나은 것 같아요.
아, 지금도요? 많이 힘드셨나 봐요.
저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말도 더듬으시네.
지금도 힘들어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laughs> 자리를 중간으로 좀 옮겨야 되고. <laughs> 저도 목 디스크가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저 단순하게 생각했거든요.
짧으니까?
아, 목은 조그맣고 허리는 크잖아요.
아.
여기가 더 아프지 않을까요?
그쵸. 이게 무서운 게 근데 타고 올라오죠, 디스크가.
여기까지요?
<laughs> 네.
아, 근데 매번 저희가 앉아있잖아요.
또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틀어서 이렇게 모니터를 항상 보니까 목이나 허리가 전부 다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 자세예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정면으로 놓고자 노력을 많이 해봤거든요.
정면으로. 그럼 고객님이랑 아예 대면을 안 한다는 소리예요, 그럼?
가능하긴 해요. 그래서 비대면 언택트.
<laughs>
이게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치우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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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얼굴은 잘 보여요. 그러니까 태블릿 PC와 모니터 사이로. 근데 이렇게 해본 적이 있는데 좀 불편하긴 해요. 이것도 모든 직장인분들이 다 겪는 일이라고 생각해. 다 앉아서 일을 하실 테니까.
맞아요. 고질병이죠.
이건 아무도 다들 안 걸리셨으면 좋겠네요. 하나, 둘, 셋. 일 잘하는 인원 충원.
일 잘하는 인원 충원. 돈을 더 받아서 내가 이렇게 막 찌들면서 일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일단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인원 충원 VS면 연봉이 2배여야 되잖아요. 한 명 한 명.
1.5배여서?
그랬으면 제가 좀 고민을 해봤을 텐데 1.5배라서 당연하게 인원 충원이죠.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2배도 좀 사실 고민해봐야 돼요. 2배 받아가지고 2배 못 쓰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뭔지 알죠?
온갖 병에 <laughs> 걸려서?
네, 왜냐면 2배를 버는데 병원비로 그 나머지 1이 들어가 버리면 결국 그런 거니까.
그럴 수 있죠. 아, 맞아요. 그거는 좀 보니까 이제 돈보다는 일과 건강 간의 밸런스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되게 이런저런한 질문들로 밸런스 게임을 해봤는데 평소보다 시간이 진짜 좀 빨리 지나간 것 같달까?
네. 그쵸.
네.
내가 뭐 이런 상황에는 어떤 걸 선택하겠다, 뭐 이렇게 행동할 때 이런 거를 좀 상상하면서 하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 이게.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답이 완전 다 똑같았잖아요. 질문 한 6개 정도 됐나?
그니까요. 어.
다른 분들도 하시면 이게 저희랑 비슷한 답이 나올지 그런 게 좀 있긴 하네요, 진짜로.
그니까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은근남녀 유튜브에서 댓글이랑 좋아요.
저는 댓글을 남기실 정도면 좋아요를 누른 분들보다 조금 더 뭐 감명 깊게 보셨거나 조금 더 재밌게 보셔서 그런 게 아닐까.
지금 마지막에 저랑 약간 의견이 달라지네.
좋아요?
네.
왜요?
좋아요가 버튼이 많으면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도 두 개 다 좋은 거니까.
자, 이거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